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 주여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를 올바르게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그분이 기도를 듣고 도움을 베푸실 것이라고 믿으며 믿음으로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하는 것, 그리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희망과 축복을 간구하고 하나님이 지체하시는 상황에서 그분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감당하기가 무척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우리의 부패한 본성 때문에 마음이 종종 둔감하고 강팍해져 우리를 방해하기 일쑤다. 그로 인해 죄책이 우리의 기도를 가로막고 확신이 줄어든다. 하나님의 본성과 방법을 잘 모르는 탓에 기도를 올바로 하기가 어렵다. 우리는 하나님을 그릇 생각하고 그분을 온 천지를 자신의 영광과 위엄으로 가득 채우시는 분이 아닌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은 분처럼 생각하곤 한다. 그분은 우리에게 참으로 선하시지만 우리의 기도는 냉랭하고 미약하기만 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체하심을 거절로 간주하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고 낙심에 빠져 쉽게 포기하기도 한다. 또한 우리가 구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라는 사실 때문에 기도의 방해를 받을 때도 많다. 사탄은 항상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려고 애쓴다. 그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그분이 우리를 붙잡아주지 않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는 우리의 치명적인 급소를 노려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게 방해한다. 그는 우리의 마음속에 온갖 염려와 유혹과 하나님에 관한 실망스러운 생각을 불어넣어 기도하지 못하게 유도한다. 그래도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만 계실 뿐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거짓말로 절망감을 부추긴다. 믿음과 열정을 다해 기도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다. 중단과 실패를 거듭하더라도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 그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무거운 짐을 지고 가다가 잠깐 앉아서 휴식을 취한다고 해서 낙심할 이유는 없다. 계속해서 노력하고 힘쓰고 분발하면 마침내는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기도하는 것은 아이를 낳는 것과 매우 흡사하다. 많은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뒤따르지만 아이를 낳으면 큰 기쁨이 있다. 기도하는 동안에는 두렵고 놀랍더라도 결과는 복될 것이다. 리처드십스.